뭐 이런 말을, 상투적인 말을, 통속적인 말을 하기는 싫지만 그 캐릭터 있는 그대로, 있는 그대로 백 퍼센트 훌륭하다 이 말이에요. 백 퍼센트 훌륭하다 이 말입니다. 행복한 역할이든 슬픈 역할이든 백 퍼센트 훌륭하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에, 어떻게 됩니까? 개인적 동기와 아, 개인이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개인적 동기와 개인이 자기 스스로를 개인적 동기를 없애거나 개인을 없애려고 하는 시도가 저절로 거쳐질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? 에, 저절로 어, 이제 소위 말하는 음, 관심, 관심의 중심점이 이동하죠. 관심의 중심점, 즉 이제 관심의 중심이 여기 있다가 저기 백 미터 옆으로 물러나 있기 때문에 비어있는 이 관심의 중심에 무엇이 들어옵니까? 본래의 단일 연기자, 일 인 다역의 연극에서 이 일 인이 들어오게 된다 이 말이죠. 자, 그렇게 되면 에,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? 음, 이제 이렇게 되죠. 첫째는 개인 동기가 백 미터 옆으로 보류된다. 보류라는 건 없애는 게 아니고 여전히 보, 보존해, 보존해 있으면서 잠시 관심을 두지 않는다 이 말이죠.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. 관심을 안 두면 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허다한 개인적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됩니까? 저절로 해결이 된다니까요. <laughs> 저절로 해결이 된다니까요. 숙제가 있으면 숙제를 할 수밖에 없고요. 일을 할, 하, 해야 될 때는 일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다만 관심을 이제 그게 안 두면서 일을 하게 되는데 오히려 더 잘 됩니다. 예. 자, 그러면 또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죠. 예. 백 미터 옆으로 보류하면 개인은 그대로 있지만, 그럼 개인적 문제, 개인, 개인 일은 어떻게 처리되느냐? 저, 저절로, 저절로 어, 처리된다 이 말이에요.
아니, 숙제가 있어서 막 숙제를 수행하는 게 그게 내가 하는 거지 저절로 되는 겁니까? 그것은 아직 보류되지 않은 거죠. 예, 관심을 보류하지 않은 것이다. 저절로 개인의 일은 개인에게 맡겨라 이 말이에요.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맡겨라 이 말이에요. 어. 개인 일은 개인에게 맡긴다. 이렇게, 이렇게 합시다. 예. 연극 배역의 일은 그 배역이 처리하도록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. 자, 이렇게 되면 두 번째, 관심. 관심이라는 건 우리가 어, 가치를 두고 의미를 두고 중요시하는 거죠. 어, 관심의 중심, 관심의 중심이 이동합니다. 어디로 이동합니까? 일 인 연기자로 이동합니다. 즉 보류되는 것은 무엇이죠? 역할이죠. 역할 혹은 캐릭터가 보류되는 것이고요. 어, 중심이, 그러니까 캐릭터에서 연기자로 저절로 이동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? 자, 여기가 이제 좀 어, 흥미로운 부분인데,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? 무엇이 무엇을 본다. 지금까지 몇십 년, 몇백 년, 몇천 년, 몇만 년을 이렇게 했죠. 무엇이 무엇을 본다. 예를 들어 몸이 캐릭터죠. 이 몸 캐릭터가, 자아 캐릭터가, 몸 자아가 컵을 본다, 이렇게 된단 말이죠. 여태까지는 그랬다 이 말이에요. 이것이 점점 무엇이 무엇을 본다, 이것이 점점 어, 희박해지고 이것이 점점 옅어진다 이 말이에요. 우리의 의식 안에서 이러한 프레임이 무엇이 무엇을 본다, 이것은 하나의 프레임이고 패러다임이죠. 생각의 틀입니다. 프레임, 패러다임.
생각틀이죠. 생각틀. 이 생각틀이 점점 옅어진다 이 말이에요. 점점 옅어지고 어떻게 되느냐? 본다만 남다 이 말이죠. 본다. 이게 있는 그대로죠. 본다. 다시 말하면 보고 안다 이 말이에요. 보고 안다, 이것이 무엇입니까? 의식이죠. 다만 단일의식. 그러니까 앞으로 그냥 의식이라 해도 반드시 단일이란 말이 붙어 있다는 거. 그러니까 개인, 개인 의식이 아니고 그 개인 의식이란 건 존재할 수도 없습니다. 그냥 이름하여 그냥 역할, 캐릭터를 개인 의식이라 할 수 있죠. 뭐 제칠식, 말라식이라 할 수 있지만 실제 하는 것은 single consciousness죠. 예, 싱글이다 이 말이에요. 예, 혼자다 이 말입니다. 독존이다 이 말이죠. 독존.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다 할 때 그 독존이다 이 말이에요. 음성이 잘 나오고 있네요. 자, 본다. 이렇게 본연의 모습으로 회복된다 이 말이죠. 에, 이것을 <laughs> 좀 거창하게 얘기하면 이제 에, 뭐 회광반조라고도 하죠. 회광반조. 돌이켜본다 이 말이에요. 예, 회광반조보다는 반본환원이 좋겠다 이 말이죠. 반본환원. 즉 전도몽상, 뒤집혀 있는 꿈이 다시 제자리를 찾아간다. 즉 꿈에서 깨어난다. 연극에서 깨어난다 이 말. 꿈에서 깨어나도 꿈은 계속 꿀 수 있고요. 꾸어지고요. 연극에서 연기자로 깨어나도 연극은 계속 되고요. 계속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 뭐 이런 <laughs> 말이 좀 어렵죠. 말은 그럴듯한데 실제로 뭐냐 이 말이에요. 실제로 이것이다 이 말이죠.
또 관심의 관점이 이동되면 뭐 어떻게 되는데, 실제로 구체적으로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. 즉 생각 틀이, 생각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. 생각, 생각이 곧 단일 의식이기 때문에 생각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. 생각 틀이 이제 뒤집어진다 이 말입니다. 생각의 틀이, 생각이, 생각을 없애는 게 아니에요. 이것이 단일 의식인 동시에 생각이다 이 말이죠. 근데 이게 뒤집어져 있어요. 이게 위가 밑으로 되고 밑이 위로 이렇게 뒤집어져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이 틀만, 틀만 이렇게 바꾼다 이 말이죠. 다시 뒤집는다 이 말이에요. 그럼 위쪽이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간다. 이것은 비유인데, 비유지만 사실에 거의 부합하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생각 말고 다른 거 이렇게 하면 우리가 또 큰 오해를 하게 된다 이 말이죠. 예, 생각 틀을 본래의 위치로 어, 회복하는 거. 이거 회광반조, 반본환원 이렇게 에, 뭐 <laughs> 전도몽상을 다시 뒤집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.